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지금 1월 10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제가 미리 전략방에서도 안내 드렸다시피 제가 영상 촬영을 좀 늦게 했습니다. 오늘 또 이게 뉴스가 원체 그냥 하루하루가 디데이예요. 하루하루가 디데이다 보니까 일단 최대한 뉴스 한번 기다려 보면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데, 일단 뭐 나온 뉴스는 지금 뭐 이따구 뉴스 나왔습니다. 뭐 HLB 생명과학에서 뭐 티니코 인수한대요. 근데 이거 뉴스 어차피 우리한테 의미 있는 뉴스 아니고, 어차피 저희는 리보세라닙 뉴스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제 해당 뉴스는 따로 뭐 분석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거 제가 하루하루 뉴스가 나올 이제 채비를 하고 있다. 지금 이런 거에 대해서 얘가 끌어올려지는 것까지는 제가 예상을 해드렸는데, 저는 솔직히 이번 주가 완전 이거 피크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왜냐면 사실 오늘 중에 뉴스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조금 포인트로 잡혔던 게, 지금 여기, 지금 이런 자리에서 뉴스 내보내고 여기서 들어 올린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어느 정도 상승을 시키면요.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고 못 넘어가고를 떠나서 어느 정도 상승을 시키고 나면은 얘네들이 이제 박스를 치려면 이 바닥 자리를 만들어내야 돼요. 이 바닥 자리를 만들어내고 나서 얘네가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물량 정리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FDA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눌림목 한번 주고 뒤쪽에서 다시 상승시키고, 저는 이거를 지금 11월 달부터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 자리 만들려면 솔직히 설 연휴 전에 만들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또 연휴가 길잖아요. 이번 연휴가 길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 연휴 앞에서 이거 툼에 떨어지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눌림목 자리를 제대로 만들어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포인트를 지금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놓치지 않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럼 얘네들도 지금 사실 이번 주, 그러니까 뭐 아직 뭐 금요일이 다 지나간 것도 아니고 뭐 아직 주말이 남아있기는 하죠. 또 월요일 날 또 장 초반부에 뉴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이번 주에 여기서 지금 뉴스가 터져 주느냐 안 나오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마 안 나온다고 해도 여기서 막 이렇게 돼버리거나 막 이런 상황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박스 만들면서 뉴스 기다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거 올리고자 하는 애들 입장에서 우리보다 더 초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이제 들고 있는 물량도 많은데다가 지금 공매도 애들이 지금 포지션을 조금씩 정리하잖아요. 지금 얘네들이 아시죠? 이제 이거 HLB가 제대로 상승할 때 누구 때문에 상승하는지 아시죠? 이게 다들 이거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이거 들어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얘네가 올려요. 올릴 때는 얘네가 그냥 막 스퀴즈 터지면서 막 내지는 스퀴즈를 방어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막 매수하면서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 모습이 일어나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환매 들어갔잖아요. 이거 환매를 더 하기 전에 뉴스를 내보내야 올리는 입장에서도 고점을 높게 잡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뉴스가 가까워졌을 때 이렇게 당기는 모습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그럼 이렇게 올라온 거는 그냥 이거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그냥 올라온 거 아니냐. 요새 시장 분위기도 좀 좋잖아 막 하면서 많은 이제 이유를 좀 여러분들께서 이제 생각하시는 지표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요, 진짜 정확히 말하면 엄청나게 인위적인 모습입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차피 제가 또 주말에 또 제가 영상을 한번 더 올려드리잖아요, HLB는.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대해서 이게 왜 인위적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제가 이거 DMI선은 제가 뭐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제가 지표로 많이 쓰지만 사실 이게 영상에서 이렇게 보여드린 적은 한 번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이 지금 두 번째인데, 자, 여러분들 추세라는 거는요, 엄연히 말해서 이제 상승 추세, 하락 추세, 그리고 이렇게 횡보. 엄연히 말하면 이거 세 개밖에 없습니다. 뭐 어설픈 하락 추세, 뭐 어설픈 상승 추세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횡보냐 위쪽이냐 아래쪽이냐 이거 방향을 보고 우리가 추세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상승 추세가 막 이럴 때 쭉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오니까 상승 추세가 살아났는데 잘 보세요. 상승 추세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상승 추세가 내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 상승 추세가 내려가면 뭐가 올라와야 돼요, 여러분? 자, 뭐가 올라와야 돼? 자, 상승 추세가 내려간대. 그러면 하락 추세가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네 둘이서는 약간 이렇게 거울처럼 반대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거울처럼 하락 추세가 올라가려고 그러면 상승 추세가 내려오고, 반대로 상승 추세가 올라오고 있는데 하락 추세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막 급반등 나오는 자리 하나씩 터져 나오고. 그래서 제가 요런 자리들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뉴스 전에 안내를 드렸었던 건데, 지금 보시면 하락 추세도 내려가고 상승 추세도 내려가요. 저희가 많은 분들이 그러면 뭔 소리야 이렇게 돼버려요. 왜냐면 이게 추세 자체가 약간 횡보형일 때는요, 그냥 얘네들도 일정 간격에서 그냥 횡보합니다. 같이 움직이면서 거울처럼 움직이면서 그냥 이렇게 옆으로 가는데, 여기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불구하고 하락 추세도 하락, 상승 추세도 하락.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때 한 가지 딱 느낌 오시죠? 지금 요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주가가 이동하는 모습이 아니라 이거 어거지로 갖다가 여기다 갖다 붙여놨다라는 거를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그럼 HLB가 이렇게 막 억지로 움직인 적이 있었느냐? 자, HLB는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건데 막 억지로 움직인다라기보다는 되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데 그 와중에 인위적인 모습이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구조가. 네, 그러니까 요런 것도 막상 보면은 이거 좀 인위적인데 싶은데 사실 이런 모습이 이렇게 수렴 들어가는 모습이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모습 틀에서 이렇게 뭐 저점 깨는 거를 방어를 한다든지 아니면 필요 이상으로 올라가는 걸 막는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자연스럽게 움직임 속에서 인위적인 모습이 조금 들어가는 건데, 지금 요거는 얼마나 인위적인지, 아니 하락 추세랑 상승 추세랑 같이 내려간대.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지표가 이해가 안 돼 버리잖아요. 왜냐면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지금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지금 뭔 소리 하실 거예요. 그런데 지표가 실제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HTS에서 이거 DMI 설정하시면 이거 바로 보실 수 있어요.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러면 HLB가 이런 적이 없었느냐 아니면 있었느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죠. 네, 이런 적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요, 이때예요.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때 상승 추세도 내려가고 하락 추세도 내려갔어요. 자, 그러면 아니 이게 어떻게 둘 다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요거는. 그래서 제가 이때 영상 촬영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인위적인 거 강합니다. 이렇게 안내드렸던 자리예요. 자, 여러분들도 그냥 한번 딱 보세요. 지금 요 자리가 지금 여기서 올라가던 종목이 심지어 서류 제재처 강력 권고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인위적으로 모양 만들어 버리니까 이거 상승 추세랑 하락 추세랑 같이 내려갑니다. 인위적일 때 이런 모습이 등장을 해요. 원래는 거울로 움직여야 되는 게 이렇게 똑같이 움직인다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상승 추세랑 하락 추세랑 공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공존하고 나서 뉴스가 바로 등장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여기서 올린 이날 올린 영상이요. 7월 2일 영상이잖아요. 이게 이 벅구주식 채널 첫 영상이에요. 제가 요거 캐치하자마자 영상 바로 올려드린 거였어요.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거는 분명히 뒤쪽에 한 방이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이거 말이 안 되는 현상이 일어나는 게 여기서 벌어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습이 지금 어디서? 지금 여기서 또 나온 거예요. 물론 여기에 비해서 간격은 넓죠. 왜냐하면 여기는 좀 이렇게 눌림목 자리였고 여기는 좀 들어 올려진 자리니까. 하지만 지금 이렇게 인위적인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아, 그러면 이 상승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상승이 이게 자연스러운 게 아닌 거구나. 네, 맞습니다. 여기서 횡보하는 것도 엄연히 말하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속에서 약간씩 인위적인 모습을 보였던 HLB가 갑자기 극도로 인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는 항상 뉴스가 코앞에 떨어지기 직전인데, 보통 이제 비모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때만 해도 지금 거울 모드로 움직였단 말이에요. 거울 모드였어요. 하락 추세 내려오고 상승 추세 올라가다가 확 역전되는. 그런데 이렇게 대폭적인 상승을 앞두고 나서는 이런 식의 모습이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인위적으로 누가 봐도 이거 이상한데? 이거 맞아 싶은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진짜 상승 나왔죠. 요 상승 무시하시면 안 돼요. 진짜 요거 상승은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당장 요거 첫 출발이 상한가예요. 첫 출발 상한가에 다음날 6% 더 올라가고 그 다음날 13% 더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이런 식의 상승이 등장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여기 때려 부수러 가는 겁니다.
여기 때려 부수러 가는 거예요. 여기 부시고 나면은 이제 설 전에 이제 눌림목 자리 만들어 놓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HLB에서 뭐 단기적으로 좀 더 매매를 해보고 싶다. 나는 송기훈 대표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1월에 무조건 매도할 거야. 그래서 물론 이제 전량 매도하고 난 다시는 안 쳐다본다 뭐 이러실 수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나중에 추후 재매수를 생각하신다라면 설 전에 눌림목 나오는 자리가 지금 저점으로 연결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박스 칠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 좀 길게 가져가면서 얘네들이 물량 정리 어느 정도 하고 나면은 FDA 발표. 지금 요거 날짜 맞추려면은 지금 1월달 안에는 CMC가 무조건 발표가 돼야 되고, 얘네들도 CMC 발표가 언제인지 정확히 모르지만 지금 제가 생각했던 이 1월 사실상 지금이죠. 1월 초에 뉴스가 나올 걸 대비해가지고 지금 억지로 끌어올린 모습이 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현상이 뭔지 아세요? 억지로 끌어올리니까 얘네들이 미쳐서 환매하는 겁니다. 공매도가 미쳐서 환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현상이. 얘네들이 봐도 이거 억지로 끌어올리는데 이거 너무 인위적인데 얘 뒤쪽에 뭐 있나 보다. 이때처럼 뭐 있나 보다 생각하니까 갚아버리는 거죠. 아, 이거 좀 더 빠지기 전에, 이거 공매도 잔고 좀 빠지기 전에 좀 움직임 바로 보여줘야 힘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찌됐든 HLB는 일단 뉴스와 함께 움직여야 되는 종목이니까 우리가 좀 아쉽더라도 조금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여기서 이거 어거지로 막 끌어올리려고 해봐야 여기랑 부딪힐 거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 올리는 입장에서, 주포 입장에서 힘을 크게 받아야 되는 자리에서 힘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억지로 끌어올리면 고점 낮아져요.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1월 달에 나오는 순간적인 고점을 생각하시는, 이걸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그게 높기를 바라시는 거라면 지금 뉴스와 함께 출발하는 게 제일 낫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단발성으로 그냥 한 방짜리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면서 기존에 있던 박스권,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박스권까지 얘가 도전하는 모습까지는 우리가 지켜본 다음에 이제 저기서 어떻게 움직이나 보고, 아 저거 안 되겠다 싶으면은 매도 타점 잡고, 이거 돌파했네 하면은 이제 지지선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눌림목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 들어가셔서, 그 다음 눌림목 나왔을 때 혹시라도 재매수 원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자리에서 한번 재매수 하시고, 어차피 얘네들 나가려면 박스 쳐야 되거든요. 이거 박스권에서 수익 계속 나올 수 있는 종목이 HLB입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인위적인 모습이 있을 때는 아 그냥 뭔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이렇게 뭐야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워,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이런 모습이 나왔을 때는 그 뒤에는 이렇게 억지로 움직이는 데는 분명히 뒤쪽에서 들어올리려는 의지가 있는 거지, 억지로 여기까지 올려놓고 갑자기 여기서 공매도 때려서 누른다, 지금 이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서 무슨 공매도를 얼마나 팔아가지고 얼마나 이득 본다고, 지금 공매도 하는 팀이 지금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 꼭 알아주세요. 공매도도 거래량이 많이 터져줘야 지들 거 왕창 팔아서 아래에서 해먹는 건데, 지금 이 거래량으로 얘네들이 왕창 팔아먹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니까 지금 공매도 애들도 물량 환매해버리죠. 예, 물량 환매해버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HLB는요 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헷갈리게 하는 움직임들 나오고 지표도 많이 써야 돼요.
네, 좀 인위적인 모습을 캐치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지표도 많고, 뭐 DMI 같은 경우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신 걸로 아는데 또 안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당장 이게 뭐지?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아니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려도 이해가 되는 분도 계시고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제 멤버십방 들어와 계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HLB 매도 타점부터 또 다른 종목들, 또 제가 남북경협주 계속 안내 드리고 있잖아요. 제 멤버십 전용 영상에서도 지금 남북경협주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북경협주는 HLB 고점에 나갔을 때 남북경협주 눌림목 나와요. 그래서 저도 남북경협주 매도 타점 잡은 다음에는 HLB 매도 타점 잡고 남북경협주 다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복구라는 거를요, 작년은 하반기가 6개월 동안 음봉이었잖아요. 월봉이 6개월이 음봉이에요. 그럼 이게 지수가 빨리 못 올라가요. 제가 저번 달부터 말씀드렸죠. 1월 달은 그냥 개별장 된다. 근데 여러분들은 마침 개별장 황제에 들어가 계신 거다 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럼 뭐다? 이 개별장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계속 반복해서 낼 수 있느냐, 아니면 결과적으로 개별장을 그냥 지나쳐 보내느냐, 이 차이가요, 수익률 차이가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개별장은요, 그냥 단기 수익이 계속 반복해서 나와야 되는 시장이에요. 중장기로 가는 게 아니라 단기 수익 반복적으로 내면서 이 대세 상승장 오기 전까지 수익 빵빵하게 챙겨놓고 그 다음에 대세 상승장에서 중장기로 넘어가는 겁니다. 복구는요, 할 수 있을 때 해야 돼요. 시장이 이렇게 깨지는데 복구하려고 그러면 힘들죠. 근데 시장이 지금 이렇게 되면서 개별장 터졌어. 그럼 여러분들 손실률이 뭐 작년에 뭐 한 50% 나왔다라고 치고 그냥 10% 수익권인 거 한 6종목 정도면 끝나버리잖아요. 그냥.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개별장이니까 복구가 빠른 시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복구가 필요하다, 또는 HLB 실시간 브리핑 및 매도 타점을 잡을 만한 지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저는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제 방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그래서 지금 남북 경협주도 제가 계속 안내해드리면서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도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에도 지금 수익 실현 나가는 종목들이 계속 있는데 여러분들이 대신에 저를 따라오기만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저도 단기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길게 가져가봤자 4거래일, 5거래일 가져가는데 여러분들이 나는 내 생각대로 할래 해버리시면은 이게 제가 만들어 놓은 플랜에서 여러분들이 합류가 어려워져. 저는 지금 남북 경협주까지 끌고 가면서도 중간에 이제 냉각 소재나 이런 걸로 수익을 내면서 지금 남북 경협주로 계속 점점 몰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따라오기만 하셔야 송기훈 대표 플랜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손실 계좌를요, 제자리로 돌릴 수 있는 거는 기회가 열렸을 때 하셔야 돼요. 기회가 있을 때. 복구가 가능한 시장 열렸을 때 여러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네, 신청 방법도 간단하죠. 그럼 제가 바로 문자로 여러분들께 상세한 가입 방식 안내 도움드릴 거고요. 제 HLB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이 엄연히 말해서 종목 자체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계속 촬영하는 이유도 이 종목이 어려우니까 찍는 겁니다. 이게 이 종목이 쉬우면 찍을 이유가 없어요. 개인 투자자님 알아서 다 잘 하시니까. 그런데 은연중에 휘둘리기도 많이 휘둘려요. 개인 투자님들이. 이거 내려갈 때 이거 뭐 CMC 문제 있나 보다 얘기 나왔었잖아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문제 없다고, 이거 다시 올라오니까 위쪽에 다시 생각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그대로 움직이죠. 제가 벅구주식 채널에 7월 2일날 영상 처음 올렸는데 그때가 요때였어요. 절대 팔면 안 된다고. 이거 진짜 여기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인위적으로 얘네가 작업 걸어놨는데 이거를 그냥 코앞에서 버린다? 실제로 이 구간에서 개인 투자했는데 매도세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돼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 이거 매도 한번 잘못해갖고 재매수 하려고 그러면 환장하는 거예요. 이게 HLB가 가지고 있는 함정이에요. 함정. 나중에 뒤늦게 막 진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박스 쳐버리죠. 이때 분위기만 놓고 보면은 그때 막 유튜브 막 검색해보면 막 이거 된다 그랬어요. 막 전고 뚫을 거다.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박스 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를 넘어갈 만한 모멘텀이 여기서 안 잡혔으니까 이거 박스라고. 근데 여기서 클래스 2 떠버리면서 밀렸죠. 그러니까 클래스 2 뜨니까 뭐라 그래요? FDA 끝났다 그랬죠. 제가 FDA 안 끝난다고 말씀드렸죠. 비모 때 다시 다 올라온다. 올라오죠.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비모 뉴스로 여기를 돌파하는 게 아니라 CMC가 진짜 뉴스다 말씀드렸죠. 박스 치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HLB에서 예상한 것 중에 여러분들 지금 송기훈 대표 적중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한결같이 계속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막 말 바꾸고 이런 거 없었잖아요. 제가 크리스마스 이전이 타점이다. 이거 놓쳤어. 이제 1월 초가 타점이다. 안내드렸어요. 근데 그때마다 자리 잡는 모습이 나와. 심지어 이번에는 아예 작정하고 인위적으로 작업 친 것까지 나왔어. 자, 그럼 여러분들 단기적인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전문가의 생각을 따라가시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11월 달부터요. 1월에 고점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얘네가 박스 치면서 나갈 거라고. 자, 저는 11월 달, 그러니까 요런 구간 때부터 지금 생각 바꾸지 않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1월에 고점 나온다. 1월에 매도해야 된다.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딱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개별장에서 수익 내면서 HLB 고점까지 기다려서 HLB까지 매도하는 거 송기훈 대표가 이끌어 드릴 테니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진짜 따라오기만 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이게 개별장에서는 막 올라갔다 막 당일 내려오고 이런 거 심해가지고 막 아침 9시에 막 매도 사인 나가고 그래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신원이라는 종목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매수 관련해서 안내 드릴 때도 이거는 이미 지금 저희 매수가 지나갔으니까 그냥 공개해 드리는 건데, 신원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이거 매수 안내 드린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여기서 매수 안내 드렸는데 그냥 종가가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집중하고 계셨던 분들은 매수가 가능했는데 그냥 흘려보내신 분들은 이미 타점을 놓쳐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송기훈 대표 따라만 오셔야 돼요. 이거 수익 내시려면 여러분들 아직 출발 못한 종목들 송기훈 대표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장이 다음 주에 좀 더 심화될 거예요. 근데 개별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개인 투자자분들은 압축 매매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올라가는 종목 제가 올라타면 안 된다라고 지금 정보방에서도 계속 안내 드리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 아래에서 들어가서 조금 기다려서 그냥 장대양봉에서 딱딱 매도하는 매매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따라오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로 복구를 보내셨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목표가 복구라고 딱 생각하고 제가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복구될 때까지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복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한번 돌아가 보세요. 지금 손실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가 꼬이신 건지 아니면 여러분들 지표가 조금 틀렸던 건지는 여러분들 원금이 복구되고 난 다음에 알 수 있는 겁니다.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회 있을 때 오셔야 돼요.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때까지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테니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